이번 시간은 제가 문제를 만들어 왔어요. 제가 즉흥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제가 고민 끝에 해왔으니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전부 다 이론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해도 늦지 않고요. 한 문제 만들었다가 아쉬워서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번 두 문제 맞추면은, 요 정도 맞추면은 용적률과 연면적은 끝. 오늘만 끝. 아시겠죠? <laughs> 자, 줄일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문제. 자, 일단 용적률을 구하라. 고려겁니다. 용적률을 구하라. 요 문제인데, 자, 요를, 자, 주어진 요건은요, 먼저 대지 면적은 이천 제곱미터. 자, 두 번째 지하 이 층. 자, 지하 이 층은 자, 주차장이고요. 천사백 제곱미터. 한번 풀어보세요. 지하, 자, 지하 일 층. 자, 일 종, 일 종 근생시설이고요. 자, 면적은 천. 그다음에 지상 일 층, 지상 일 층. 자, 필로티 구조로 된, 구조로 된, 자, 주차장입니다. 자, 면적은, 자, 팔백. 자, 마지막으로 하나. 지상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까지 업무시설이고요. 각 층, 각 층 팔백 제곱미터. 자, 요것이 주어진 예시입니다. 요것이 시험 문제 만약 요렇게 딱 주어져요. 이렇게 주어졌을 때 현재 용적률을 구하시오 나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자, 미리 얘기할게요. 이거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 뭐라고요? 기출문제입니다.
자, 한 문제 풀어보고 또 풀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죠? 오히려 여러분들요, 건축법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이 오히려 계산 문제가 나오는 게 더 쉬워요. 이론적인 것보다도. 얼마 나오죠?
이백사십.
얼마?
이백사십.
어떻게 알았지? <laughs> 쉽죠? 그죠? 쉽죠? 자, 먼저, 먼저 용적률 구하는 공식, 그죠? 한번 써보자고요. 용적률은 뭐라고요? 일단은 대지 면적분의, 그쵸? 연면적 곱하기 백이다. 그러면 먼저 대지 면적 얼마죠? 이천이죠? 요, 요거, 요거죠. 그럼 집어넣으면 공식에 먼저 일단은 이천분의, 자, 연면적 해봐야 되겠죠? 일단은 뭐 볼 거 없어. 지하층 무조건 빼는 거예요. 그죠? 지상층 빼죠. 지상, 그죠? 빼는 겁니다. 남는 거 뭐죠? 이, 삼, 사, 오, 육, 칠. 각층 팔백이죠? 육, 팔, 사십팔. 예, 사천팔백이죠? 곱하기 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이, 이는 사, 이, 사, 팔. 그죠? 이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막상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것만 이해하면은 문제 푸는 건 전혀 지장 없습니다. 부동산원 개론 시간에 푸는 문제는요, 어렵고 막 안 풀지만 공법 시간의 문제는요, 일부러 나 많이 나올수록 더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더. 요거 아쉬워서 하나 더 왔어요. 아쉬워서. 요건 그림으로 할게요, 그림으로. 자, 이 번. 음. 현 상태에서, 현 상태에서 최대, 아니, 증축 가능한, 증축 가능한 최대 연면적은, 그렇죠. 내가 어떻게 문제를 만들겠습니까? 그죠? 얘도 기출문제입니다. 먼저 대지 면적은 천, 최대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왜냐면 그림만 나오더라도 이런 걸 해줍니다. 진짜 이게 어떻게 알아? 지하 일 층인지, 그죠? 이렇게 해주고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럴 때. 자, 한번 풀어보세요. 자, 지하층은 음식점이고요. 오백 제곱미터고요. 일 층은 점포가 삼백, 주차장이 이백, 이 층은 사무실이 오백입니다. 그래서 건폐율과 연관된 거는 거의 안 나옵니다. 다 용적률과 연관되어 있어요. 난 풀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풀었다. 어때요? 얘, 얘보다 좀, 그죠? 예. 이게 정말로 좋은 문제입니다. 물론 알고 나면 별거 아닌데, 현 상태에서 증축 가능한 힌트, 힌트. 일단 전체를 구해서 현 상태를 빼면 될 거 아니야, 빼면은. 그죠? 대지면적 천, 최대 이백이니까 현 상태에서 원래는 얼마까지 할 수 있는데 현 상태에서는 요만큼 올라갔으니까 요걸 빼주면은 그것이 답이다, 그 얘기예요.
여기가 여기서 나오는 면적이
그거 시끄러워요. <laughs> 시험 보는데 말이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런만 해도 안 삐지는 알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laughs> 삐지면 큰일 나게. <laughs> 자, 구했습니까? 예, 얼마? 예, 천이백요, 천이백. 그러면 먼저, 먼저 요걸 무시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일단은 요거 보면은 나올 거 아니에요. 얘는 용적률이지만 얘는 뭘 구하라 일단은 분자의 분자. 얘는 얘를 구하는 것이고 얘는 연면적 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차이는 없지요. 용적률 얼마죠? 용적률 이백 퍼센트는 되지만 얼마예요? 천분의 그러니까 X 곱하기 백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일단은 그럼 X야 뭐 요거 두 개 지우고 두 개 지우고 X는 얼마요? 이천, 이천. X는 이천이다. 현재 요 대지 면적에서 최대 용적률은 얼마라고요? 이백이므로 즉 면적, 즉 바닥 면적 합계가 얼마까지? 이천. 현재 딱 보니까, 현재 보니까 일단 지하층은 해당 없고요. 지상층에 주차장 필요 없고요. 그러니까 얼마요? 삼백하고 팔백 합해이 그죠? 삼백과 오백이니까 팔백 올라갔잖아요. 그죠? 최대 얼마까지 있는데? 그러니까 빼기 얼마요? 팔백 해주는 거 얼마요? 그죠? 앞으로 천이백을 더 할 수가 있다. 그 말이죠. 답은 얼마요? 천이백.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이런 것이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건축법은요, 요거 외에도 건축법상 계산 문제가 더 있는데 전부 다 수준이 이래요. 깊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제 처음 보니까 당연히 실수도 하죠. 앞으로 우리가 안 틀리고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오늘은 뭐 알다시피 이제 건축부에서 기본적인 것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조금만 정리하면, 자, 처음 뭐 했었죠? 건축물과 건축물인데 건축법을 웬만하면 다 적용받지만, 받지만 우리가 받는 기본적인 내용이 뭐죠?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 지붕과 기둥 또는 지붕과 벽, 원래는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죠. 있는 것과 이에 딸린 시설물. 그러면 이에 딸린 시설물을 굳이 말하자면 대문 담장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문 담장 그 자체는요, 건축물이 아니에요. 안에 방금 지붕과 기둥 또는 지붕과 벽이 있는 주된 건축물이 있을 때 벽까지, 있을 때 대문까지 싸잡아서 건축물이지, 주된 건축물은 없는데 대문만, 담장만, 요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지하나 고가에 설치하는 사무소, 공연장, 점포차고, 창고 이런 것들. 그렇죠? 반드시 건축물이라는 얘기는 건축법을 적용을 받는다 그 얘기죠. 그런데 누가 봐도 지붕이 있고 기둥이 있어요. 누가 봐도 지붕과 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축물임에도 불구하고 건축법을 적용받지 않는다. 문철수 고창. 그죠? 물론 문철수가 성도 바꾸고 고향도 바꾸고 그죠? 문철수 고창 끝 됐습니다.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객관식인데 뭐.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아까 했던 것 중에서 이제 건축은 말로 건축은 신증개제이. 신증개제이. 신축은 뭐예요? 신축은 아무것도 없는 대지에 주된 건축물을 건축한다. 그러니까 말은 쉽게도 그 자체가 주된 건축물이에요. 주된 건축물이냐 부속 건축물이냐 그 얘기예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빈 대지에 주된 건축물을 건축한다. 창고 등등의 부속 건축물이 있는데 주된 건축물 건축한다. 그 말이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주된 건축물이 있는데 부속 건축물을 건축한다. 이거 뭐예요? 증축이에요. 주된 건축물이 있는데 위로 또는 옆으로 늘리는 것. 위로 증축. 옆으로 늘리는 것도 붙여서 또는 별도로. 그 말이에요. 붙여서 할 수도 있고 안 붙이고 별도로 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뭐라고요? 증축이다. 증축. 하지만 철거와 철거와 멸실되어 있는 개축과 재축은 건축주가 인위적으로 뭐 한다고요? 철거하는 것은 철거를 하는 철거해서 전부 철거든 일부 철거든 기존 규모까지만 축조한다면은 걔는 개축이지만 전부 철거 이후 초과하면은 신축이고 일부 철거 후 초과하는 것은 증축이다. 멸실은 자연재배로 멸실되는 거다. 뭐가? 재축은. 그죠? 이것도 전부 멸실이건 일부 멸실이든 간에 기존 규모 안에까지만 한다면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재축인데 전부 멸실 후 초과는 신축이고 일부 멸실 후 초과는 증축이라고 부른다. 이전은 같은 대지 안에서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이 뭐라고요? 이것이 바로 이전이다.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신증, 개재. 싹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들을 잠깐 넘어가고요. 오늘 배웠던 중에서 바닥 면적은 당연히 뭐 볼 거 없습니다. 건축 면적 뭡니까? 건축 면적은 자 위에서 지붕 또는 지붕과 벽 또는 지붕과 기둥이잖아요. 그러니까 벽의 외곽 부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수평적 면적. 벽이 없으면 뭘 한다고요? 외곽 부분의 기둥이다. 아시겠죠? 처마는 아까 얘기했었죠. 전통사찰 사 미터 이하까지, 끝부분부터 사 미터까지. 그 다음에 축사는 삼 미터 이하까지, 한옥은 이 미터, 공동 이 미터, 기타 일 미터. 다 하네.
그리고 또 하나, 바닥 면적은 각 층의 바닥인데 각 층도 있고 층의 호수별로 일부도 있다. 그러니까 일부는 일부대로, 그죠? 둘러싸인 부분의 수평층 면적이다 했을 때 그 바닥 면적이 지상이건 지하건 모두 바닥 면적을 일단은 다 더한다. 그러면은 그게 바로 연면적인데 용적률 계산식 분자의 계산식 넣을 때는 네 가지를 뺀다. 뺀다. 지하층 뺀다. 지상층 주차장 면적 뺀다. 초고층 등등의 피난 안전구역 뺀다. 그 다음에 대피공간 뺀다. 하지만 계산 문제 시에는 아까 말한 일 번과 이 번 정도만 알면 된다. 간략하게 오늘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 두 문제를 풀 줄 안다는 얘기는요, 하, 성공한 겁니다. 한 겁니다. 앞으로 내용은 또 차차 좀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예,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주택법 가지고 또, 어, 또, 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좀 안 추웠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 그죠? 예, 건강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